나는 공무원 시험장에 와 있다. 앞에 있는 감독관은 어디서 본 것 같다. 콧수염에 턱수염, 쭉 찢어진 눈매, 하늘색 마이에 곤색 바지. 작년 그 감독관이다. 그 감독관이 시험지를 나눠준다. 작년에 영어를 중간에 풀어서 나머지 두 과목을 거의 찍었던 기억이 난다. 올해는 영어를 마지막에 풀 생각이다. 공무원 시험은 5과목을 100분 안에 풀어야 한다. 정말 쉽지 않다. 대부분의 응시생들이 그렇지만 항상 영어에서 시간이 모자란다. 시험의 성패를 좌우하는 건 역시 영어다. 스타트. 국어, 한국사, 행정학, 행정법 네 과목을 먼저 푼다. 약간 어려웠지만 비교적 빨리 풀 수 있었다. 아, 공부한 것이 역시 효과가 있었구나. 올해는 왠지 느낌이 좋다. 이제 영어 20문제만 남았다. 남은 시간은 33분. 이 정도면 시간이 충분할까 불안한 마음에 문제를 풀기 시작한다. 지문이 왜 이렇게 길어졌지? 이 지문의 내용을 알아야 한다. 이 한 문제에 내 합격이 달려있는 것 같다. 아, 어떡하지? 왜 독해가 안 되지? 이 문제에 이 단어들이 문제다. 이 단어들이 무슨 뜻인지 알면 독해가 잘 될 텐데. 이 단어가 뭐지? 아, 정말 뭐지? 아, 맞다! 영단어 닥터보카가 있었지? 단어의 뜻이 기억난다. 덕분에 독해가 빨라지고 정확도도 높아진다. 시험을 다 풀었는데도 5분 정도 시간이 남았다. 아, 올해는 영어를 무사히 넘겼다. 어쨌든 오늘 합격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. 영어 독해가 3배 빨라지고 성적이 올라가는 뇌과학 영단어 인강 닥터보카.
척박하다는 표현을 못하겠어요.
가, 다시.